재첩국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네. 딱 생각했던 맛이야.
많이 들어있어요. 밥을 한 끼도 안 먹어서.
하나하나씩 다 떼나? 알갱이 있는 거? 어? 하나하나씩 다 하나 이거? 이렇게 나오진 않을 텐데. 맛있어요. 바지락. 바지락 맛. 맛있어 먹어. 저희는 최참판댁 드라마 촬영지를 왔습니다. 네, 매표소에서 해야 되고 금액은 2,000원입니다. 좀 비싸네요. 공짜인 줄 알고 왔는데 제길. 역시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이런 뭐 기념품 같은 것도 파는 데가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사지 않겠죠? 보고 저희는 요걸 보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볼 겁니다. <laughs> 되게 크네요 생각보다. 여기 이제 뭐뭐 찍었나 드라마 이게 나오네.
최참판댁.
아, 저기 진짜 드라마가 있었나 보다. 26년에 걸쳐서 완성됐대.
와.
엄청 오래 걸려서 저기 한 거네.
토지 촬영 현장.
야, 미스터 선샤인도 여기서 했어.
명당도 찍었네?
그거 안 봤어. 나 재밌어?
봤어요. 근데 미스터 선샤인?
많이 했네.
궁합.
흑기사도? 야, 상인당 엄청 많이 찍었네? 엄청 길어.
엄청 많아.
푸른바다에도 설마 이거 여기서 찍었어?
엄청 많이 찍었네요.
운명의 나라에서
운명의 나르샤.
인도, 국가에서 관상도 여기서 했나봐. 와,
군도도 봤는데.
나도 봤어.
이렇게 많이 찍었네. 끝까지 있어요.
또 사람들이 이제 사인을 했네.
사인 갤러리.
부가에 서면은 이승기랑 저기 누구요? 걔네 거 없네?
안 왔다는 거죠, 그럼?
와, 여기 조경도 되게 좋을 것 같아. 뭔가 저는 이런 풍경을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뭔가 옛날스러운 이런 도시에 살면 답답하거든.
근데 이거 여기 느낌 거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아, 거기랑 틀리지.
정선.
아니야, 완전 틀려. 와, 이거지, 이런 거. 내가 원하는 이런 풍경.
탁 트였네요.
여긴 아니고. 여긴 아닌데 여긴
<laughs> 아무것도 없네.
여기 못 들어가? 아, 못 들어가는 게 있구나. 야, 진짜 많이 그럼 엄청 많이 찍었다. 어?
자, 즉석에서 내기 제안이 들어왔어요.
내일 점심빵입니다.
투어놀이.
내일 점심빵.
지금 이거 10개, 10개씩 누가 더 많이 넣나?
점심빵이에요, 내일. 오늘 저녁 말고. 자, 하겠습니다.
아, 내일 점심 맛있겠다. 아, 누가 사주는 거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와, 미쳤는데?
구멍이 거기 아닌 것 같은데요. 어디 있다 자꾸 집어넣는 거예요, 이거.
와!
<laughs> 이거 한 개만 넣어도 밥 먹네? 10개 다 던져버릴까, 한 번에? 아싸! 여기 보이시면 여기 지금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다 여기다 넣었어요. 네, 아무것도 그냥 한 게 없어요.
넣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민수도 똑같을 거예요. 해보세요, 한번.
저기는 저주받은 데니까 저 여기다 하네요.
네.
<laughs>
과연 민수는 몸 앞으로 가지 마세요. 네. <laughs> 이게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아싸, 오, 아니, 나갔잖아.
어이, 넣은 거 아니에요?
좆될 뻔했습니다. 좆될 뻔했죠?
어이.
<laughs>
아! 저 이거 하나 남았네. <laughs>
역시 무승부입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이렇게 두 개씩 더 가, 세 개씩 더 갖자.
12개로 해, 13개, 13개.
13개.
네.
주워, 너 이제.
자, 이번엔 13개로 놓고 제 시합을 하겠습니다. 방금은 무승부예요. 둘 다 아무도 못 넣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내일 점심빵을 위하여 이제 민수부터 합니다. 민수부터. 빨리 하세요.
12개 하나 더 갖고 와야 돼.
어? 아, 뻥치지 마.
진짜예요. 자, 둘, 넷, 여섯, 여덟, 열, 13개. 주작 아닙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하나도 못 넣는데.
이 넣기가요, 여러분들 상당히 힘들어요. 우후후, 좆될 뻔했다.
가자. 오!
좆됐는데? 하나 넣었습니다.
뭐 거의 하나만 넣어도 그냥 밥 먹는 거지 뭐. <laughs>
좆되겠는데요? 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아, 씨발.
두 개씩이나 넣었어요. 세 개? <laughs> 큰일 났는데? 세 개?
이게 광양에 불고기 유명하던데 그 소불고기 내일 먹어야겠다. <laughs>
이게 얇은 게 좋지 않아요.
이거 들어간 거랑 바꾸고 있네 이거.
아니야, 아니야. 두꺼운 걸로 막는 거야.
<laughs>
두꺼운 거. 얇은 거는 별로 안 좋아.
어디서 할 거예요? 똑같은 데서 할 거예요?
아니? 난 내 자리에서.
네, 그러면은 세 개나 넣었기 때문에 예, 마음이 참 편안합니다.
아, 좀 멀어 보여, 왜 이렇게.
똑같아요. 밥 먹. 어!
왜,
어! 금 넘었어, 금 넘었어.
아이, 뭔 소리야. 너 아까 너 글 밟았어, 너는.
금 넘었어.
너 영상 보면 알겠지만.
괜찮아요. 아직 두 개를 더 넣어야 되기 때문에.
신이시여.
좋다, 좋다.
오케이.
어! 두 개, 두 개 들어갔어요.
신이시여.
두 개.
아씨, 잘못 쌌어, 잘못 쌌어.
지금 한 4개 남았네요. 3개, 2개.
아!
나이스!
아!
<laughs> 내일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
골포스트를 맞았네요.
두 개.
아,
두 개 넣었어요, 두 개.
쟁이가 있습니다. 팽이.
팽이치기란데.
팽이를 치기 한번 도전해보려고요. 이거 어렸을 때 보고 안 해봤던 건데.
오오오오.
야, 봤어? 야, 봤어?
<laughs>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야, 봤어? 보셨나요, 여러분들? 에? 아, 이거 초식이라 해서 이거 해야 되는데, 서로.
진짜 팽이를 쳤네.
아니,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이거 원래.
한 번 더 해보세요. 오, 오. <laughs>
자, 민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이거 못해요.
아, 힘들어. 해봐. 초등학교 때 했던 거잖아. 역시 머슴.
가라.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안 할래요.
저희는 굉장히 많아요. 제기차기로 아까 했던 승부를 다시 한번
아, 굴렁쇠 하면 돼. 굴렁쇠 저 잘하는데?
이거 하고 제기가 하나 있네요. 자, 민수부터.
아, 저 이거 못 차요, 제기를.
제가 지면 그 다음날 점심까지. 자, 똑같습니다.
쓰레빠를 신고 와가지고.
예, 똑같죠?
쓰레빠를
총 2번 합산. 오케이?
두 번, 두 번 합산.
2번 합산. 하나. <laughs> 약간, 야, 잠깐만. 야, 무릎을 하는 거 안 돼. 무릎을 하면 안 돼. 무조건 발로야. 자기 칠래 하네, 이거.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오케이, 나 연습 게임 한번 할 거야. 자, 이제 본.
진짜예요?
무조건 발로 <laughs> 무릎치기 안 된다. 하나, 둘, 셋. 자, 3개. 자, 3개 했어요. 예.
아, 쥐났다.
무릎치기를 하려 하네요. 이 친구 하나, 하나, 하나.
<laughs> 잠깐만.
자, 예. 저희 민수는 총 4개 했어요.
아, 연습 게임.
자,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쳤네. 벌써 두 개 쳤는데.
자, 본으로 하겠습니다.
아, 힘들다.
훔칠 수 있겠네요.
세 개. 이거 그냥 하나만 차면 되는 거잖아요.
너 3개 했나?
네 개.
4개 했잖아. 그럼 하나 하면 동점이잖아.
동점해서 형이 저 내일 밥 사줘요. <laughs> 넷. 졌어요. 아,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굴렁쇠를 한번 해볼까요?
굴렁쇠.
근데 이걸로 시합이 안 되잖아.
아, 굴렁쇠 못하죠. 그냥.
이건가?
예.
이렇게 꽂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달리는 건가? 아닌데? 이거 앞으로 해서 달리는 건데? 이거 아니야? 이거지.
동심의 세계로.
야, 힘들어.
예, 이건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건 잘 해보세요, 우리 민수군. 초등학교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체육대회.
저희 굴렁쇠 잘했어요, 옛날에.
아, 뭐든지 다 말로는 잘했다고 하죠? <laughs> 저게 잘하는 건가요? 지 혼자 굴러가는데요? <laughs> 아, 여러분들 여기 굉장히 다양하게 <laughs> 체험할 곳이 많아요.
진짜.
굉장히 좋네요. 여기 윷놀이도 있는데 이건 못하겠지?
못할 것 같아.
<coughs> 윷은 진짜 있어. 근데 뭐 그게 있어야 되잖아, 끼지? 판이?
말하고 그.
그러니까 이건 있어. 이건 있는데 뭐 그게 없네.
다음 장소로 가보죠.
아, 팽이 한 번만 더 쳐볼게. 나 진짜 잘 칠 거야.
팽이?
잘했다. 이거 진짜 예전에 진짜 잘했는데. 기억나시죠? 초등학교 때까지 했습니다. 참고로 저희 나이는 31, 30입니다.
이런 팽이가 아닌데.
아, 이것도 했지. 이거 원래 오른판에서 <laughs> 쉽지 않아. 아, 쉽지 않아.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아, 그래 점심 깠어요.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내부. 드라마 촬영지래요. 여기 보면 옥수수도 말리고 있고 되게 많아요.
일단 여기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어디를?
여기가 중문체.
이리 오너라.
어디 머슴이, 이 머슴이 어디.
이리 오너라.
아, 여기 아직도 뭔가 관리가 잘 돼 있어. 도자기도 많고.
드라마를 한채 많이 찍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가 봐. 여기 드라마 했던 거 있네.
올라갈 수도 있네.
서희, 아니, 서희. 진짜 옛날 거네. 아, 진짜 올라갈 수 있는 거야?
뭐 위에 가도 저런 거 보는 것 같은데, 도자기?
아, 더워. 아, 하루 팽이치기.
팽이치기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뭐 있어. 근데 이거 대나무잖아. 되게 이쁘다, 시원하고. 장독대 봐. 장독대 엄청 많아. 진짜 장이 있을까?
에이.
왜? 그냥 놨을까? 여기 사당이구나, 사당.
와, 뭐야?
여기 사당. 별 볼 건 없어. 근데 대나무가 이렇게 다 사방에 있어서 굉장히
대나무가 이쁘다.
시원하다고 할 수는 없겠는데, 겨울이라?
<laughs> 여기는 사당 내부예요. 요런 느낌? 대나무가 진짜 예뻐요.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초당.
초당.
대나무 숲이에요. 근데 되게 대나무가 되게 작다. 얇아.
다 자른 거 아니에요?
어?
다 잘라놓은 거 아니야?
그런가? 이게 무슨 소리가 계속 나죠?
사이비 아니 사이비?
그런 발언 삼가해주세요.
<laughs>
위험한 발언입니다.
무슨 소리가 나요 지금 계속.
진짜 뭐 있나?
드라마 찍나?
어, 엑스트라?
머슴 1로 출연할 수도 있는데. 형 머슴 2 어때요?
나는 머슴과 어울리지 않지.
<laughs>
나는 선비. 이렇게 뒷짐 주면서. 아, 근데 힐링하기 참 좋네요, 여기. 2,000원 원치의 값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이쁘다.
저기서 뭐 하는 게 있나 봐.
지금 뭐 하는 거 같아 진짜.
뭐 하는 게 뭐 있나 봐요. 뭐 하는 게. 야, 씨름 있으면 씨름 한 판 할까?
<laughs>
네, 또 씨름 또 잘하. 씨름은 힘으로 하는 게 아니지.
지름
씨름은 기술입니다, 여러분. 네, 기술, 기술.
연결되지 않은 것 같은데?
연결되어 있어.
아, 그래요?
여기 문화, 한옥체험관. 여기 자는 사람들인가? 사람 되게 많아. 뭐 왔나봐. 어, 수학여행 왔니?
사람 엄청 많아.
어린애들이 많은데? 아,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닌가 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여기는 그냥 실 빌려서 쓰는 곳이에요.
그죠? 빌려서 쓰는 거. 저기 막 관, 여기 애들이 뭐 빌려서 이렇게 하는 거 봐. 자,
여기가 제일 기대되네요. 제일 이뻐요, 보기가.
신사옥입니다. 신사옥. 새 거니까 이쁘죠? 저 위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일로 못 올라가요?
저기 일로. 아, 더워 이제.
다 벗고 오기를 신의 한 수구만.
좀 이따 또 추워질 거예요.
<laughs>
<laughs>
어디 올라가면? 여기도 대나무가 많아요.
아, 시원하다.
여기 또 이거 있네.
아씨, 한번 해?
아니, 그만해요.
사람들이 진짜 못한다 이러겠다.
네, 진짜 힘들어요. 잘 안,
지금 바람과 싸워야 돼요. 이거 양궁이랑 비슷하죠? 바람 계산해서 약간 이쪽으로 4
어림없는 꼴.
4. 아, 치우기도 힘들어요.
빠른, 빠른 체념.
아, 힘들어. 오늘 체력 다 뺐다. 이렇게 윷놀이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근데 이거 백도가 왜 이렇게 많아요? 이거 X자면 다 백도잖아요. 확인이 안 되네.
그러게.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여기도 빌린 건가 봐.
캠핑장인가? 저기 뭐 짐들이 있어.
진짜 저것도 사용하는 것 같고. 야, 저 이런 거 하나 빌려서 생활해보고 싶긴 하다. 끼지, 민수야?
하루 정도. 형이 이제 머슴하고 제가 이제 양반 하는 거죠.
너는 양반에 어울리지 않아.
왜요?
넌 모슴해야 돼. <laughs> 너 장작대고.
마님.
아, 근데 진짜 너무 이뻐요. 이런 데서 또 하루 한번 알아볼까, 진짜 우리?
알아봐요, 알아봐.
어?
한번 괜찮을 것 같은데?
하루에 뭐 평일에 한 5만 원 정도나 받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방학 시즌이라.
엄청. 그러니까 겨울 또 비수기잖아. 여름도 아니고.
토지장터 가는 길이래요. 토지장터. 여기도 이쁘다. 내려가야 되는데? 토지장터. 아, 그냥 뭐 파는 데나 봐요.
응. 아씨, 나 이거 슬리퍼 이제 뜯어주고 가네.
그냥 요렇게 뭘 파나 봐요. 먹거리 같은 거. 이렇게.
호지장터.